We are light, tell you the truth.
수능특강 이십삼 강 삼 번 요지 문제 들어가자. 자, 요지 문제 이 글의 핵심은 핑크색으로 선생님이 표시를 했다. 자, 이걸 변형 문제로 나오기는 글쎄 뭐 빈칸 문제로 조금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. 빈칸에 있어서 추천하는 거는 어, 요 맨 마지막 부분 괜찮은 것 같고 이게 어떤 핵심이야, 핵심. 그 다음에 아니면 요 위쪽 부분도 괜찮고 그래서 어, 어쨌든 한번 들어가 볼게. 내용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. 어, studio artist, 스튜디오 예술가는 작업합니다. Like a novelist, 소설가처럼 작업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글의 이제 소재는 스튜디오 아티스트가 되겠지. 그 또는 그녀는 may pay a great deal of attention, 많은 관심을 기울일지도 모릅니다. To the details, 일상적인 눈에 볼 수 있는 현실의 세부적인 것들에 많은 관심을 기울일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자, 실제적으로 세부적인 거에 기다리는 게 포인트가 아니라 어, 그 관심을 기울이는 게 포인트가 아니라 이 but 이하가 포인트지. What he or she adds to those observations. 그 또는 그녀가 그러한 관찰에 더하는 것은 is something else. 그 밖에 다른 것입니다. 실제적으로 단지 그러한 세부 사항을 관찰하는 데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야. 그게 아니라 그 밖에 뭔가 다른 거래. 그게 뭐냐? 이거는 동격인데 the shaping form. 그 구체화시키는 어떤 형태입니다. 그 또는 그녀의 천재성에 의해서 supplied, 제공되는 그의 천재성에 의해 제공되는 어떤 구체화시키는 형태, 어떤 구성 형태라는 거겠지. 알겠지? 자, 그러면서 the details, 그 세부적인 것들이 figure in, 어떤 역할을 합니다. figure이 동사로 쓰면 역할을 하다 이런 뜻이야. 하지만 they are not the main point. 그것들이 포인트는 아닙니다. 그럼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야. 지금 세부적인 것은 바로 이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shaping form과 어떤 대립되는 개념이라는 거 알겠지? 대립이 딱 펼쳐지는 거야. 그러면서 어, 몇몇 작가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이, 이 사람들에 대한 어떤 생각을 더 드러내겠지? 자, 처음 나온 사람이 워커 에반스. 이 사람은 적었습니다. In an undated note. 날짜가 적혀지지 않는 노트에 그 자신에게로 쓴. 그러니까 나중에 자기가 확인하려고 적은 그러한 날짜가 없는 노트에 적었습니다. That 이하라고. 자, 어떤 누구든 goes to Botticelli, 보티첼리에게 가는 뭘 배우기 위해서? 십오 세기의 어떤 의상과 그리고 예절에 대해 배우기 위해 이 보티첼리에게 가는 어떤 누군가는 is a pedant, 현학자이고 그리고 바보다라고 적었다는 거야. 그럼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있어. 이렇게 읽어야 돼. 십오 세기의 어떤 의상이나 예절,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볼 수 있지? 세부적인 거라는 거지. 어, 세부적인 거.
어, 보티첼리라는 사람도 어떤 뭐 예술가인 것 같은데 십오 세기 예술가겠지 보니까. 자, 이 사람이 어떤 뭐 만들어 놓은 어떤 뭐 예술에 있어서 뭐 옷하고 어떤 십오 세기 양식이 나와 있잖아. 그 세부적인 거를 보러 가는 거는 그거는 완전 바보 같은 짓이야. 그러면서 어, 그 다음 또 얘기를 한다. Few scholars. 이렇게 few가 문두에 나오잖아. 이 a few가 아니라 few면 이거는 우리는 부정으로 해석해야 돼. 그래 놓고 여기 관계사가 들어갔네. 이 관계사는 어디까지 가니? 오케이, 여기까지 가네. 자, 미래의 학자들은 이 어떤 학자들이냐면 존 그루버의 혁신적인 어떤 정물화 배치 기법이래. 그 부엌 조리 도구들의 어떤 정물화 배치 기법을 보고 있는 그러한 미래의 학자들이 거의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을 거래. spend 시간 ing 뭐 하면서 그 캘린더 천구백칠십 년대에 그 여기 밑에 나와 있지, 여과기의 발달을 고려하면서 그렇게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을 거예요. 우리는 또 이렇게 읽어야지. 여과기의 발달, 이거는 뭐니? 세부적인 거잖아. 세부적인 거. 그런 세부적인 거에 그렇게 신경을 안 쓰게 될 거라는 거야. 그럼 main point는 뭐가 아니야? Not a compilation of facts. 어떤 사실들의 모음이 아니야. 보여지는 물체에 대한 어떤 사실들의 모음이 아니래. 그게 아니라 뭐라는 거지? 천재성이라는 거래. 그들이 이 독창적인 구성으로 조합해 놓은 그들의 천재성. 천재성, 어떤 천재성이다? 그들이 독창적인 구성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조합을 보여주는 그러한 그들의 천재성이 바로 main point라는 거지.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? 오 번 스튜디오 예술가는 사물을 독창적으로 재구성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. 요게 답이 되겠다. 자, 그래서 어, 선생님 봤을 때 이제 빈칸 나오는데 제일 추천하는 거는 바로 이거지. 맨 마지막 부분. 음, 이 부분 괜찮고 그 다음에 아니면 뭐 위에도 나올 수는 있어. 나올 수는 있는데 여기가 제일 좋은 게 아닌가 생각되고 오히려 뭐 문장 넣기나 순서 문제로 나오기는 그렇게 적합한 문제는 아니라고 하겠다. 그래서 어, 빈칸에 특히 좀 대비를 하면서 준비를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삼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